직곡의 옛성현 말씀. 오늘은 명도 정호 선생의 논왕패차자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은 송나라 신종 때인 희령 2년에 쓰여진 글로서 명도 선생 문집에 실려있는 글이다. 정명도 선생이 왕인 신종에게 올리는 글로 전반부는 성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후반부는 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신이 엎드려 아뢰건대 천리의 올바름을 얻어서 인륜을 지극히 하는 것은 요순의 도입니다. 사사로운 마음을 쓰고 인의에 치우쳐진 일부분에 의거하는 것은 패자의 일입니다. 왕도는 숫돌처럼 평평해서 인정에 근본하며 예의로부터 나오고 마치 큰 길을 걸어가는 것 같아 다시 돌거나 구불구불하지 않습니다. 패자는 구불구불하고 작은 길 안에서 온갖 어려움을 겪고 이리저리 뒤척이다가 끝내 요순의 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진실하게 하여 왕도를 행한다면 왕이 될 것이고 이를 가장하여 패도를 행한다면 패자가 될 것입니다. 두 가지는 그 도가 다른데 오직 그 처음을 살펴보는 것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주역에서 털끝만한 차이가 천리나 어긋난다라고 말했으니 그 처음을 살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천하를 다스리는 자는 반드시 먼저 자신의 뜻을 세워야 합니다. 올바른 뜻이 먼저 세워진다면 사특한 설이 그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없으며 이단이 미혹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도에 힘써 나아간다면 그 누구도 그를 막을 수 없습니다. 만약 패자가 되려는 마음으로 왕도의 성취를 구한다면 이는 도를 옥이라고 속엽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공자의 문도들이 제환공과 진문공의 사적을 말하지 않았으며 일찍이 증서가 자신을 관중에 비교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겼던 것은 의로움에 말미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패자보다 수준이 떨어지는 경우는 어떠하겠습니까? 폐하께서는 요순의 자질을 지니고서 요순의 지위에 처하고 계시니 반드시 요순의 마음으로 자의만 연후해야 그 도를 확충시킬 수 있습니다. 한나라와 당나라의 군주들 중에서 칭할 수 있을 만한 자들이 있었지만 그 사람들의 됨됨이를 논하자면 선왕의 학문을 배우지 않았고 그 당시의 정세를 살펴보면 정치가 잡박하였습니다. 부분적인 견식을 통해서 요행이 조그마한 안정에 이르기는 했지만 법령을 창제한 것과 법통을 전해준 것이 후세에까지 계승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었기에 모두 행하기에 부족합니다. 그러나 인정을 행하고자 하는데 평소에 준비를 갖춰놓지 않은 상태에서 도를 크게 밝힌 이후에 시행코자 한다면 혹 어긋남이 생겨나 끝내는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무릇 일처리에는 대소의 구분이 있고 선후의 순서가 있습니다. 작은 것을 살피다가 큰 것을 소홀히 하고 뒤에 해야 할 것을 먼저 하고 먼저 해야 할 것을 뒤에 한다면 모두 치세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뜻은 태만히 할 수 없고 때는 놓칠 수 없습니다. 오직 폐하께서는 앞선 성인들의 말씀을 상고하시고 인사의 이치를 살피시며 요순의 도리가 나 자신에게 구비되어 있음을 알아 스스로를 돌아봐 뜻을 진실하게 하셔서 이를 미루어 사회에까지 미치도록 하시고 마음과 덕이 합치하는 신하를 택하셔서 그들과 함께 천하의 업무들을 공유하십시오. 서경에서 몸소 탕왕과 더불어 모두 일덕을 소유한다라고 하였고 한결같다 왕의 마음이여 라고 하였으니 하나에 이른 이후에야 큰 사업을 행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옛날에는 상공이라는 관위를 반드시 구비하지 않았으니 그 사람들이 진실하였기 때문입니다. 생각건대 적절한 사람을 얻지 못하였는데 아무 사람이나 그 관위에 임명한다면 그 자리를 비워두는 것만 못합니다. 대개 소인의 일은 군자가 함께할 수 없는 것인데 어찌 성현의 일을 용렬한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성현의 사업을 행하고자 하는데 용렬한 사람으로 하여금 여기에 참여하도록 하신다면 그 명은 어지러워질 것입니다. 이미 군자의 계획에 임하였는데 또 소인의 의론에 끼어든다면 총명함은 전일하지 못할 것이고 뜻한 것은 미혹되어 버릴 것입니다. 지금 장차 천고에 걸친 폐단들을 구제하려 하고 백성들을 위한 장구한 계책을 세우려고 하는데 정무를 총명하게 처리하지 않고 올바름과 사특함을 모두 변별하지 않고 하나에 이르러서 둘로 나뉘어 않도록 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혹자가 말하기를 군주는 몸가짐을 조심하지 않을 수 없으니 경장을 쉽게 여긴다면 그 해로움이 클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은 홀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른바 경장이란 다만 이치상 마땅한 것입니다. 그 움직임을 모두 고대의 질박함과 의로움을 상고하여 행한다면 신중함이 이보다 클 수가 없는데 어찌 과거의 것을 고집해서 경솔하고 대강대강하다가 끝내는 실패에 이르게 되는 것과 같겠습니까? 옛날부터 이래로 성인의 말씀을 스승으로 삼고 선왕의 정치를 본받아 장차 큰일을 행하다가 도리어 재앙을 이루는 경우가 일찍이 있었습니까? 원컨대 폐하께서 천부적인 용력과 지혜를 떨쳐내고 굳센 마음을 체인하여 결단을 내리셔서 태연하게 의심치 않으신다면 만세가 심히 다행일 것입니다. 이상 정명도 선생께서 왕인 신종에게 올린 상소문인 논왕패차자를 함께 살펴왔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